어릴 적 아무것도 모르고 막연하게 불렀던 그 노래. 우리의 소원은 통일. 중학교 역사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난다. 내가 70이니까 55년 전쯤인 것 같아. 몇 년 전 우리 대통령의 평양 연설문 내용을 심의도 그치지 않고 전적으로 남쪽에 맡겼다는 소리를 듣고 어? 그럼 내가 인식하고 있는 북한이 아니네. 저렇게 열린 생각을 하고 서로의 마음을 읽는다면 통일도 가능하지 않을까 했는데 어느 때보다 험악하고 막 나가는 행동들이 난무하는 작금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과연 통일이, 그것도 평화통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북한은 우리의 적일까? 이웃일까? 의문이다. 북한의 엄청난 미사일 발사, 막말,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인 새우격인 우리나라 현실 등이 터지지 않으려면 우리의 몸집을 키워야 하겠지만 그게 군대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군대가 막강해질수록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 군비 증강, 군대 내 폭력, 성폭행, 왕따, 안보를 빗댄 여러 가지 제재. 통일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며 평화가 본질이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평화는 지키기도 중요하지만 평화 만들기도 너무나 중요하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 어떤 방법으로 평화를 이룰 수 있는지는 아직도 명확하지 않다. 피그말리온 효과. 간절히 원하고 원한다면 꿈은 이루어진다는 피그말리온 효과에 기대어야만 할까? 어렵다. 정말 어렵다. 사실 나는 이산가족도 실향민도 아니다. 그렇지만 나는 돕고 싶다. 어떤 방법으로든 간에 남은 세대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 간절한 마음으로.